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하나, 둘, 셋. 캠핑! 캠핑! 내가 혼자 해.
바퀴야?
뭐 있냐? 육 개월 풀려나 있네. 아, 완전 외국인데? 아, 진짜. 오늘 막 화성이도 보니 빨리 끝나겠다. <laughs> 표정, 표정 내랑 똑같다. 화성이들 쌍, 쌍콧물 흐르고 있는데요? 여기 있어.
밥 더 줄까요? 응. 응. 숟가락도 주세요. 밥 더 줄게.
와, 대박이다 진짜.
뜨뜻해?
따뜻하지?
얼른 봐. 이렇게.
이야, 그렇게?
응.
멋있다, 형님. 우와, 잘하네.
우와.
아이, 누나다.
삼 일마다 소독하러 오고. 선배님, 교수님 회진이요.
띠띠띠띠. 엄마 지마 띠띠띠띠. 띠띠띠띠.
와, 춤 잘 춘다.
고양이 어떻게 한다고?
양, 양.
야옹야옹. 뱀이 와서 왕 물면 어떻게 해준다고? 하성이가.
음, 파파.
하성이가 팡팡 해줄 거야?
응.
또 어떻게 해줄 거야?
아, 지,
<laughs> 뒤차기 할 거야?
응, 개.
뱀 어딨어, 뱀?
배, 저, 저기, 저.
어디 어디?
달달해.
달달해?
음, 음.
백김치 구워볼까?
한이라잖아요. 이 한바다에서 본인을 가리켜 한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.
하나, 둘, 셋.
바이바이.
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바이바이.